제가 대한민국에서 하이볼을 제일 많이 만들어 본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제가 자부를 하고 있거든요. 팁이 당연히 있죠. 저는 피트 위스키, 뭐 예를 들어 탈리스커나 뭐 이런 또 아일라 피트 많잖아요. 라프로익이나 이런 거 할 때는 마지막에 후추 조금 착 넣어주면 진짜 살아나잖아요. 그렇게 해서 많이 먹고요. 쉐리 계열 위스키를 베이스로 갈 때는 저는 아무것도 안 넣어요. 정말 플레인 탄산수로만. 저는 그게 제일 좋더라고요. 쉐리는 무조건 플레인 탄산수에 저는 레몬도 안 넣습니다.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. 쉐리의 그 풍미들이 확실히 더 살아난 것 같고, 스카치 중에 좀 과일 계열들은 글렌 그란트, 글렌피딕, 뭐 글렌리벳 이런 술들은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탄산수로 채우고요. 나머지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만 어, 뭐 토닉이 됐든 아니면 레몬 탄산수 있어요. 그거를 엠에스지처럼 조금만 넣습니다. 그게 제 레시피예요.